이렇게 보여줄게요.
네.
이거 뭘로 보여요, 카메라에?
카메라에 스페이드 사.
네, 스페이드 사가 이렇게 덮고, 제가 안 건드릴게요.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그대로 들어봐요.
예, 예, 예.
네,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 하면
아, 거짓말 하지 마.
돌려봐요. 나이스 하죠? 네. 왜요?
아니, 분명히 제일 위에 해가지고 그, 그.
그냥 신호만 주면 올라와요. 이게 맨 위로 이렇게 올라오고, 아직 아, 아 신호를 안 줬구나.
왜?
올라오죠.
어! 방!
그래갖고 <laughs> 어.
방!
제가 이게 사실 굉장히 빠르게 찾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네.
이제 뭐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요.
아, 네.
쏙 들어가는 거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서 하면 위까지 이렇게 올라오죠.
네. 중간에 들어갔잖아. 중간에 들어갔잖아.
<laughs>